어디 막 날라다니 이거 있을걸? 막 애들 갖다 던지고 이래가지고. 아이고.
여기서 스토리 타임을 하는 그런 거야.
아, 그런 거 다른 거야.
이거 코스트코에서.
어.
냄새가 이렇게 생겼어. 미안. 근데 냄새가 나. 근데 저쪽에 기저귀 들쳤네.
그 앞쪽으로.
화장실 가서 보고 와요.
응? 오, 똑똑하네, 똑똑해. 아, 야, 야, 야. 야, 야, 야.
이거는 진짜 하루 종일 놀 수 있기도 하겠다, 애들이. 이거 뭘 끌어 올리는 거지? 이것도 움직이네, 리오야. 바퀴가 달렸지? 내리막길로 슉 내려갈 수 있어.
임무가 어디다 쓰는 건지 모르겠어.
이거 무거운 거 들으러 갈 때 이제 이렇게 가서 히로스에 감아 올려가지고. 가스가 좀 찼나 봐, 그치? 만약에 계속 끼는 거라면 여기서.
응? 응.
이 걔네랑 비슷하네.
여기다 다 있네.
기차처럼 붙일 수 있어, 리오야. 봐봐, 길게 기차.
기차, 그렇지. 어, 밀어. 거기서 밀어. 그렇지. 오.
아, 귀여워. 얘 지금 이 컨셉이 <laughs> 옷이랑
어.
리오랑 지금 맞았어. 도대체
오.
치워버려, 팽이.
이거는 파는 건데. 어.
그거 밀면 미끄러져 내려가, 리오야.
밀어. 어, 밀어, 밀어.
휘! 해줘. 미끄럼틀 태워줘. 내려갑니다, 미끄럼틀. 슈!
밀어. 슝.
슈!
슝.
이거 두 배만 한 거야? 살려고 하는 게? 딱 이 크기야?
어, 이거보다 클걸? 이거만.
책상은 근데 이 크기 아니야?
이거는 얘네 거고. 이거는 다른.
아, 이거 브리오에서 나온 게 아니고?
어, 이거보다 더 컸을 거야.
<laughs>
가격이 만만치 않은 게.
90불이었잖아?
어? 아니야, 400불짜리인데 200 몇백 불 하는 거야.
책상은?
아, 그거는 80 몇 불.
그러니까 책상 90불이었잖아. 89불.
원래, 뭐, 근데 원래 가격은 의미가 없어. 거짓말을 많이.
돌멩이도 있어, 리오야.
그건 원래 아닌 것 같아.
진짜 돌이거든, 이거.
이거 이런 거 다 붙여놨다.
훔쳐가면 울리게.
애들이 몰래 가지고 나가거든. 엄마도 모르게.
네, 이것도.
응. 똥은 주머니에 넣어도 모르잖아, 얼마나 애들이.
그러니까.
<laughs> 할 뻔했잖아, 리오야.
응, 다시 찾아. 철로 위에 올려줘봐, 리오야. 그렇지. 칙칙벅벅, 칙칙벅벅. 칙칙벅벅. 이거 잘 갖고 놀겠다, 사들.
응. 남자애들은 근데 무조건이지, 이건.
지금 짬에도 이게 원래 3살 이상부터라고 써있거든.
잘 맞춰서 껴. 도와줄까? 아, 감기 끼는 게 맞구나.
3살 이상.
응. 자, 리오야, 엄마가 했어.
곧 응하겠다는 신호.
지금 이러고 가는 거 보니까 뭔가 드름드름. 어. 엄마가 이거 끼웠어.